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배우 강진아는 오늘 특집 생방송 제6탄. 오늘은 기장군이죠. 바로 옆에 용궁사 큰 사찰을 찾아왔습니다. 여기 지금. 아, 한번 볼까요? 어휴, 저 옴마니 반메옴, 옴마니 반메옴, 나무 관세음보살. <laughs> 좋아요. 아, 삼면이 바다예요. 이 바다. 아, 참 이 바다. 여기 보시면은 우리 또 이렇게 젊은 학생들도 이렇게 취직 좀 잘 되라고 이렇게 부처님께 이렇게 빌고 있습니다. 나무 관세음보살. 잘 될 거야, 잘 될 거야. 옴마니 반메옴. 부처님이 도와줄 겁니다, 여러분들. 예. 자, 여기 뭐 또 오뎅도 팔고, 아이고, 많이 오셨네. 고마워요. 여러분들 복 많이 받을 거예요, 여러분. 예. 용궁사 용왕님께서 복 많이 주실 겁니다, 여러분들. 예. 아, 자, 감사합니다. 아, 그러면 인간 강진아는 오늘도 힐링을 하러 또 기장군에 찾아왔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 용궁사절은 아주 유명한 사찰이에요. 네. 바다의 용왕님이 여기서 여러분께 복을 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나무아미타불, 관세음보살, 옴마니 반메, 옴마니 반메. <laughs> 난 미륵부처다. 미륵의 세계로 갈 것이다. 따라해라. 옴마니 반메, 옴마니. <laughs> 여러분들의 복을 다 드리겠습니다. 확실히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기는 기장군 용궁사에서 영화배우 강진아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차렷 경례 thank you. 아, 노 감독님 수고하셨습니다. Thank you. 아싸, 좋다. 옴마니 반메오.